브랜드 구성 요소 이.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브랜드 구성 요소를 계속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brand name도 살펴봤고 로고도 살펴봤고 심벌, 심벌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브랜드 하면 기억나시는 거 뭐가 있을까요? 캐릭터가 있겠죠. 이 캐릭터는 브랜드에다가 인간적인 성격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브랜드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이제 실생활에서 많이 이제 활용할 수 있도록 이제 브랜드 심벌처럼 이렇게 만드는 것인데 아주 다양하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소비자의 시선을 끌기에 아주 유리하죠. 일반적으로 이런 캐릭터는 광고를 통해서 많이 소개가 됩니다. 그리고 광고와 포장 디자인의 중심적 역할을 수행을 하는데요. 뭐 켈로그, 여러분 광고 많이 보셨죠? 켈로그 그 브랜드를 보면은 그 호랑이 예, 캐릭터 토니가 나오는데요. 그것이 캐, 저, 어, 켈로그의 캐릭터로서 아주 유명해졌습니다. 또 예전에 이제 티몬의 캐릭터 티몬이라고도 있었는데요. 이렇게 캐릭터는 브랜드의 말씀드렸듯이 생명력과 함께 감초 효과를 내줍니다. 그렇게 친근하게 느껴야 소비자의 기억 속에서 브랜드는 오래 살아서 숨쉰다라는 겁니다. 그런 목적으로 캐릭터를 만드는 것이고요. 네, 아바타라고도 <laughs> 좀 많이 나오죠. 아바타는 원래 분신을 뜻하는 말인데요. 아바타라는 그런 인도 말에서 유래했다라고 이제 얘기가 전해져 옵니다. 근데 온라인에서 아바타는 더 많이 쓰이고 있죠. 나 이외에 나의 역할을 대신해 주는 캐릭터를 우리는 아바타라고 많이 말을 하고 있고, 예전에 싸이월드에서 아바타라는 거 많이 썼었죠. 그 다음에 뭐 요즘도 온라인상에서 또 게임에서 아바타는 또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슬로건 아주 중요합니다. 얘는 브랜드의 핵심 정보를 짧게 전달해주는 아주 설득력 있는 짧은 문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고향의 맛 다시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고향의 맛에서 정말 많은 것들이 상상이 되잖아요. 그리고 침대는 과학이다라고 하는 에이스 침대. 침대는 가구가 아닙니다. 과학입니다. 저는 이 슬로건 무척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침대를 다들 가구다, 그냥 잠만 자기 위한 도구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이 에이스 침대에서 말하고 싶은 것은 아주 과학적으로 설계를 해서 인간의 잠을 도와주는 그런 과학적 예술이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들으면 들을수록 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을 여러분들도 하시게 되죠.
네, 슬로건은 그래서 사실 그 슬로건을 딱 얘기할 때 이 슬로건이 잘 살아나 있으면 아주 죽이는 한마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그 슬로건에 따라서 고객이 움직인다라고 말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브랜드의 아주 파워라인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요. 어, 저는 슬로건 중에서 또 잘된 사례를 나이키 로고 있고 Just do it 이렇게 써져 있는 그 지금 바로 해봐, 지금 일어나서 해봐, 실행해봐. 아주 이러, 이러한 그 로고 잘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슬로건이요. 어, 코카콜라도 역시 슬로건이 아주 잘 돼 있죠. 어, 코카콜라를 따면 행복이 시작된다라는 의미의 Open a Coke, 어, 오픈 해피니스 이런 슬로건들을 쓰고 있는데 정말 잘 된 슬로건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슬로건들이 잘 돼 있을 때 그 고객들은 그 기업에 대해서 훨씬 더 친근하게 느끼고 가깝게 느낍니다. 두산건설이었던가요? 사람이 미래다라는 슬로건을 써서 상당히 그 두산이라는 기업이 더 가깝게 느껴지게 하는 어, 역할을 했던 것이 두산의 슬로건이었습니다. 아, 미국의 그 자동차 렌탈 기업 어, 에이비스라는 기업이 있는데 We Try Harder, 그 이 위 기업이었지만 일 위를 추, 어, 추격하는 그런 성실한 이미, 이미지를 구축을 해서 브랜드 이미지를 아주 높인 그런 사례들, 그런 것들이 광고 캠페인, 마케팅에 아주 적절하게 사용이 되면 고객들은 오래 기억을 합니다. 그러면 오히려 더 높은 브랜드 기업이 되는 것들도 사실입니다. 아, 또 여러분 jingle이라는 거 기억하십니까? jingle은 음악적 슬로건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광고에 보면 광고 씨에프에서 후렴구에 많이 사용되는 음악적 슬로건, 슬로건, 어, jingle을 여러분들 여러 가지 기억하실 겁니다. 어, 길을 갔다가 가다가 보면 어느새 내가 씨에프에서 나오는 그 jingle을 따라하는 경우 저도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잔향이 오랫동안 유지가 되는 그런 그 음악적 슬로건입니다. 이건 상당히 간접적인 방법이지만 추상적인 이미지로 의미를 전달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그 뭐 유튜브라든지 그런 데에서 그 이제 소비자 관점에서 새롭게 또 제작해서 creating 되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멜로디 하나를 잘 해놔도 브랜드를, 내 브랜드를 각인시키는 힘이 생긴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아, 이 jingle의 그 사례는 뭐가 좋을까요? 여러분 이거 어떻습니까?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요. 예, 저 어렸을 때 정말 많이 듣던 건데 그 요즘도 마트 가서 새우깡을 보면 저는 그 징글이 딱 떠올라서 아, 저도 모르게 그걸 부르고 있는 저 자신을 발견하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잔향이 오랫동안 유지가 되기 때문에 어, 이러한 그 징글 하나만 잘 만들어 놔도 그 브랜드가 대박 나는 그런 경험을 해주게 하는 그러한 그 구성 요소, 브랜드 구성 요소 중에 하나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 이것을 잘 쓰면 또 소비자들이 자기들 입장에서 새롭게 creating 하는 경우들도 많고요. 그, 그래서 그런 그 creating 한, 한 영상들을 보면서 또 바이럴이 또 되기도 합니다. 그 새롭게 이제 창작해 나는 것들 여러분 유씨씨에서 많이 보시죠? 그런 것들도 아주 재밌는 마케팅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패키지 아주 중요합니다. 이 패키지를 잘못해서 모든 것들을 잘 해내고 망해버리는 경우들도 아주 많습니다. 예전에 제가 지방에 있는 기업이 하나 와서 저한테 컨설팅을 구하는데 패키지를 아주 그 안 좋은 그 박스 재질을 어, 좋지 않은 재질을 써서 아주 typo도 전혀 뭐 좀 와닿지도 않은 typo를 가지고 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아, 그거 제가 상당히 안타까웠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어, 에게 제가 해드린 말이 있었는데, 아, 패키지는 제품의 옷이다. 그래서 이 용기나 디자인을 어, 포장을 디자인하고 만들어내는 활동이기 때문에 이 소비자 측면에서는 이 브랜드를 확인하게 할 수 있는 것인데 그런 것들을 함부로 쓰시면 되겠습니까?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제품의 수송이나 어, 어, 보호를 용이하게 만들 수도 있고요. 그래서 패키지를 함부로 쓰면 안 된다라는 것이고, 기업 측면에서도 고정이 되고 아주 가시적인 그런 그 형태의 어, 브랜드 이미지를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패키지에다 담아서 이것이 잘 되면 정말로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 그 패키지의 힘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싼 곳에다가 패키지 맡기지 마시고요. 함부로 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경쟁사보다 더 우수한 재질, 또 경쟁사보다 더 이렇게 인식이 잘 될 수 있는 것으로 브랜드 이미지를 잘 담아서 효과적으로 대응을 해보시는 것들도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패키지를 여러분 단순한 포장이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브랜드를 식별하고 정보 전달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것입니다. 또 제품을 잘 보관해야 되겠죠. 또 브랜드 딜리버리에서 이 수송과 보관에 용이해야 되기 때문에 기능을 수행하는 것과 동시에 브랜드를 차별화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평범한 그 패키지는 상품을 보호하지만 훌륭한 패키지는 브랜드를 보호합니다. 아이고, 이것도 참 명언이다 <laughs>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 코카콜라 그, 예, 유리병 하나 보시면, 아, 그거 참 멋지잖아요. 이렇게 콜라를 이렇게 그 마치 사람의 허리처럼 허리가 있는 것처럼 말하기도 하고, 뭐 프링글스라고 하는 감자칩 이 원통, 그럼 이 패키지 다른 데서 잘 발견하기가 어렵잖아요. 결국은 이 훌륭한 패키지, 훌륭한 포장은 브랜드를 보호한다라는 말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패키지가 브랜드를 식별하는 도구이고 동시에 브랜드를 차별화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여러분 그러한 사례 중에 하나, 빙그레의 바나나 우유, 예, 마름모꼴 그 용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아주 먹음직스럽죠. 그 다음에 바나나의 색깔이 노란색이잖아요. 이 노란 빛깔을 그 잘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시면 한국인들은 그 상표를 안 봐도 그 용기만 보더라도 바나나 우유를 떠올립니다. 물론 외국인들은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제 맛이 이제 모방 불가능한 아, 맛이기 때문에 바나나 우유가 출시된 지가 벌써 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 바나나 우유가 지난 사십 년 동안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결코 그냥 인쇄된 것들, 그 typo, 서체, 그냥 아무거나 쓰지 마셔라. 자신의 것을 독특하게 보여줄 수 있는 typo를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캘리그래피도 추천을 좀 드리고요. 얘는 예, typo라고 하는 이 서체는 브랜드의 목소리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형성하는데 기초적인 구성 요소입니다. 저도 제 명함에 typo를 아무거나 쓰지 않습니다. 저는 연세대학교의 연세체를 좀 제 명함에 주로 쓰는데요. 그것이 신뢰도를 가중시키고 또 다른 것들보다, 다른 어떤 typo들보다는 힘이 있습니다. 그, 그렇게 여러분들의 아이덴티티와 맞는 typo들을 개발하거나 발견하시거나 그렇게 좀 쓰셔서 법적 문제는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적절하게 활용을 해서 typo의 일관성을 주어야 된, 되는 것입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브랜드를 한다라고 하면서 막 그 여러분 명함이라든지 아까 말씀드린 패키지에 예, 중구난방으로 여러 가지 막 서체를 가지고 와서 그거 써버리면 정말 싸구려처럼 보입니다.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잘 지킬 수 있는 typo만을 쓰셔야 되는 것이지, 무작위적으로 사용을 하면 정말 싸구려 브랜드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이 typo는 시간을 초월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특색 있는 나만의 typo를 만드시는 데 있어서 주저하거나 투자를 뭐 적게 하거나 그러, 그러셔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이죠.
네, 이 typo, 그러면 typo만 딱 보고서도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잘된 typo는 이 typo만 딱 보면 브랜드를 바로 떠올립니다. 코카콜라가 역시 그런 것이고요. 여러분 디즈니 글씨체 typo 다 아시죠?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을 떠올려 보시면은 아, typo가 브랜드에 있어서의 목소리로 불릴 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이 여러분들 어, 금방 뭐 인식하실 수 있는 것이죠. 예, 그 다음에 브랜드에서 컬러 함부로 쓰는 거 아닙니다. 이 컬러는 브랜드의 정체성의 결정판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소비자가 제품에 대해서 가지는 첫인상의 육십 퍼센트가 바로 컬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아이덴티티, 여러분 기업 제품의 아이덴티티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것이 브랜드 컬러입니다. 삼성전자, 삼성그룹의 아주 진한 파란색, 진파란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삼성의 파란색을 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느끼십니까? 아주 그 신뢰를 느끼고 샤프한 이미지, 그 다음에 미래기업이라는 이미지, 이런 것들을 지금 그 여러분 느끼실 수 있죠. 스타벅스 같은 거 보시면 어떻게 느끼시죠? 스타벅스의 그 녹색을 보면서 편안하다라는 이미지, 마치 자연에 온 것 같다라는 이미지, 그런 것들을 느끼실 수 있고요. 뭐 카카오톡은 이게 노란색, 노란색은 이제 소통이 잘 돼 있고 같이 어우러진다라는 그런 이미지 줄 수가 있는 것이고요. 네이버, 네이버의 녹색은 스타벅스의 녹색하고는 또 다릅니다. 좀 밝은 이제 그, 어, 밝은, 어, 진하지 않은 녹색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그 네이버도 그 상당히 따뜻하고 산뜻한 이미지를 주기 때문에 그런 자신들만의 브랜드 컬러를 개발을 해서 썼을 때 소비자 인상, 첫인상을 확 잡아들일 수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그런 브랜드들의, 어, 이 컬러는 그 브랜드의 독특함을 유지시키는 도구로서 오랫동안 사, 사랑을 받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아, 가끔 뭐 가는 그 이제 배고플 때 가는 뭐 맥도날드 같은 경우에 그 황금색, 그 황금색 여러분 잘 기억하실 겁니다. 쓰리엠에서의 그 아주 빨간 레드는 혁신적인 제품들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브랜드 컬러가 결국은 첫인상을 사로잡기도 하고 정체성을 잘 보여주기도 하고 바로 그런 것이죠. 네, 그럼 컬러를 사용할 때 뭐 어떤 것을 주의를 해야 됩니까? 라고 저한테 묻는 분들이 많은데요. 컬러의 그 색깔을 쓰실 때 너무나 과감하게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것은, 어, 안 됩니다. 긴장감을 주는 것은 좋은데 너무 뭐 과감하게 어, 자신만의 느낌을 준다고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 좋은 이미지로 느껴지지 않는 컬러를 쓴다는 것. 또 가독성이 부족, 부족한 뭐 컬러 안에 글씨가 typo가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가독성이 떨어지는 것들, 그런 것들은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특정 컬러가 사람들한테 어떤 느낌을 주는지를 미리 파악해 보시기 바랍니다. 컬러가 주는 힘들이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을 미리 파악하고 우리 아이덴티티와 맞는 것들을 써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컬러가 문화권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연상작용을 이해를 잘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